안녕하세요. 미식축구 읽어주는 남자 미축남입니다. 오늘은 NFL 컨텐츠가 아닌 NCAA 컨텐츠를 다뤄볼까 합니다. 어느 한 구독자님이 미식축구 읽어주는 남잔데 왜 대학 미축 컨텐츠는 안 다루냐고 하셔서 이번엔 제가 대학 미축 리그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대학 리그가 NFL보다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고 훨씬 더 많고 다양한 팀들이 참여하기 때문에 처음엔 복잡할 수 있지만 한번 빠지면 NFL보다 더 재밌을 수 있으니 꼭 라이브 경기들이나 명경기 하이라이트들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학 미식축구, 칼리지 풋볼이라고 하면 대부분 Division 1의 FBS를 뜻합니다. Division은 학교의 사이즈에 따라 정해지는데요. 보통 공중파에 중계되는 게임들은 가장 큰 학교들로만 만들어져 있는 Division 1의 소속 division인 FBS 게임들입니다. FBS는 Football Bowl Subdivision이라고 하는 Division 1 안에서도 가장 실력이 좋은 130개의 학교들이 모인 소속 division인데요. 여기서 매년 1월에 볼 수 있는 플레이오프 게임들과 마지막 챔피언십 게임이 나오는 거죠. 사실 Division 1의 FCS나 Division 2와 3도 다 챔피언십 게임이 있고 플레이오프도 각각 다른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유명하고 명성이 높은 Division 1 FBS에 대해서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BS에는 130개의 팀이 있는데 이 팀들은 위치에 따라 10개의 컨퍼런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컨퍼런스에 소속돼 있지 않은 팀들도 있긴 한데 이중 꾸준히 랭킹이 높은 팀은 아마 노터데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으로 대학 미축을 접하기엔 10개의 컨퍼런스도 너무 많기 때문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5개의 가장 위상이 높은 컨퍼런스들만 한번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SEC 컨퍼런스입니다. 이 컨퍼런스는 알라바마, LSU, 플로리다 같은 역사가 깊고 매년 랭킹이 굉장히 높은 팀들이 즐비한 컨퍼런스인데요. 지난 20년간 우승팀을 가장 많이 배출해낸 컨퍼런스이기도 합니다. Southeastern으로 미국 동남쪽에 자리 잡고 있다는 뜻이죠. 두 번째로는 ACC 컨퍼런스입니다. 이 컨퍼런스는 클렘슨, 플로리다 스테이트와 마이애미 같은 팀들이 소속돼 있고 최근 클렘슨의 두 번의 우승으로 SEC와 꾸준히 타이틀 싸움을 하고 있는 컨퍼런스입니다. 이 컨퍼런스도 미국 동남쪽 부근에 자리 잡고 있지만 Atlantic Coast, 즉 대서양 쪽을 중심으로 모여 있죠. 세 번째로는 빅텐 컨퍼런스입니다. 이 컨퍼런스는 오하이오 스테이트, 미시간, 그리고 위스콘신 같은 매년 랭킹에서 빠지지 않는 팀들이 모인 컨퍼런스입니다. 최근엔 SEC나 ACC와 비빌 만큼의 챔피언십 성적을 보여주고 있진 않지만 다른 bowl 게임에서 우승을 많이 하는 컨퍼런스입니다. 빅텐이라 원래는 10개의 팀이 있었는데 이젠 4팀이 더 들어와서 이름만 빅텐입니다. 미국 Midwest와 북동쪽에 자리 잡고 있는 팀들이 구성하고 있는 컨퍼런스죠.
네 번째로는 빅12 컨퍼런스입니다. 이 컨퍼런스는 또 웃긴 게 이름에 따르면 12팀이 있어야 하는데 10개의 팀밖에 없는 컨퍼런스입니다. 오클라호마, 텍사스, 베일러 등 스프레드 공격으로 알려져 있는 이 팀들은 FBS 팀들 중에 공격적으로 재미있는 플레이를 가장 많이 보여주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학교들의 위치는 거의 중남부 쪽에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론 Pac-12 컨퍼런스입니다. 여긴 진짜 12팀이 있습니다. 이 컨퍼런스는 오레곤이나 USC, 워싱턴 같은 학교들이 구성하고 있습니다. 예전엔 USC가 매년 1, 2위를 다투는 대단한 팀이었지만 지금은 어느 Pac-12 팀도 그렇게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진 않습니다. 지난 10년간 워싱턴이나 오레곤이 풀업에 나오긴 했는데 요즘은 이 모습까지 보기 드물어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컨퍼런스에 대해서 알아봤으니 이젠 FBS 랭킹 시스템과 플레이오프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으로 랭킹에 누가 투표하고 어떻게 어떤 팀이 1위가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하기보단 이 랭킹이 무엇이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대학 미축 랭킹은 매년 1위부터 25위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중계되는 대학 미축 게임들을 보면 랭킹이 있는 팀은 팀 이름 앞에 숫자로 랭킹이 쓰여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랭킹은 컨퍼런스와는 별개로 가끔 컨퍼런스 챔피언십 게임에 뛰지도 않았는데 컨퍼런스를 이긴 팀보다 랭킹이 높은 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승패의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하고 어떤 팀을 상대로 이겼는지에 따라 랭킹은 계속 바뀌지만 컨퍼런스는 컨퍼런스 안에서만의 전적을 보기 때문에 같은 컨퍼런스 팀들 상대로만 이긴다면 컨퍼런스 챔피언십 경기에서 뛸 수 있게 되죠. 사실 대학 랭킹은 25위까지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1위부터 4위까지의 자리입니다. 이 팀들은 대학 미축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되는데요. 1위 대 4위, 2위 대 3위로 준결승을 한 후에 이긴 팀들이 결승에서 맞붙습니다. 이 결승전의 이름이 칼리지 풋볼 내셔널 챔피언십 경기죠. 이 경기를 이긴 팀이 그해 대학 미축 최고의 팀이 되는 거고요. 여기서 나머지 5위부터 25위까지 그리고 랭킹엔 없지만 좋은 성적을 거둔 다른 팀들은 여러 bowl game에 초청받아서 뛰게 됩니다. 사실 가장 명성이 높은 bowl game은 딱 6개로 피에스타볼, 로즈볼, 오렌지볼, 카튼볼, 피치볼 그리고 슈가볼입니다. 이 6개의 bowl game 중 돌아가면서 2개의 bowl game이 매년 대학 미축 플레이오프 준결승 경기로 선정되기도 하죠. 여기서 남은 4개의 bowl game은 각각 연결되어 있는 컨퍼런스의 우승자를 초청해서 경기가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 로즈볼은 빅텐과 팩12의 가장 우수한 성적을 거둔 두 팀이 참여해서 bowl game 우승자를 가리게 되죠. 이외에도 다른 bowl game이 예전에 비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이제는 FBS에서 거의 3분의 1 이상의 팀들이 bowl game에 참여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렇게 지금은 조금 더 작은 학교들도 bowl game에 참여할 수 있게 됐고 그래서 학생들의 대학 미축 경험의 가치가 더 올라간 것 같습니다. 물론 bowl game이 많을수록 NCAA가 돈을 더 많이 버는 건 안 비밀이죠.
그렇다면 이렇게 NFL과는 완전 딴판인 NCAA가 미국에서 NFL만큼 인기 있는 이유는 뭘까요? 일단 대학 미축은 NFL보다 팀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 말은 NFL에서 대표하는 지역들보다 대학 팀들이 대표하는 지역들이 훨씬 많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알라바마 같은 지역은 프로팀이 없기 때문에 완전 알라바마 대학팀만 바라보고 사는 팬들이 대부분입니다. 또한 오하이오 스테이트 같은 곳엔 주변 프로팀들이 워낙 못하기 때문에 대학팀의 성공을 보면서 위로받는 사람들이 있죠. 몬타나 주립대학이나 와이오밍 이런 생소한 지역들의 미축팀들은 거의 이 주 자체를 대표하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가 더 의미 깊기도 합니다. 또한 이 의미는 NFL 역사와 비교해봤을 때 더 깊어집니다. 사실 NFL이라는 프로리그가 시작된 계기도 대학 미식축구에서 유래됐습니다. 19세기 후반부에 럿거스와 프린스턴의 경기로 시작된 대학 미식축구는 사실 프로리그보다 반백살이 더 많기 때문에 여러 라이벌 경기들도 NFL 라이벌 경기들보다 훨씬 더 역사가 깊죠. 아이언볼이라 불리는 알라바마 대 어번 경기부터 육군사관학교 대 해군사관학교 경기, 그리고 USC 대 노터데임, 이런 역사가 깊은 라이벌 게임들이 대학 미축에 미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더불어 대학 리그의 선수들은 규정상 장학금 외엔 돈을 받고 뛰면 안 되기 때문에 NFL에서 볼 수 있는 계약과 돈에 엮인 드라마는 믿고 걸을 수 있습니다. 보통 대학 레벨에선 정말 열정 하나만 가지고 선수들이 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프로 선수들보다 더 간절하고 열심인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또한 이런 대학 레벨에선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훨씬 많기 때문에 더 빅 플레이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너무 완벽하면 재미없는 것처럼 프로리그를 가끔 보면 조금 진부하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대학리그에선 아직 학생들이 경기에 뛰는 거기 때문에 어디에서 실수가 나올지 모르고 또 어떻게 경기가 흘러갈지 절대 모르죠. 저도 미식축구의 팬으로서 대학 레벨의 미식축구를 정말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위스콘신에서 오래 살았기 때문에 위스콘신 배저스의 팬인데요. 위스콘신은 매년 런 게임과 수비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뛰어난 lineman들과 러닝백들을 많이 발굴해냈죠. 대학 리그에는 이렇게 한 팀 한 팀만의 정체성이 있습니다. 이것도 어쩌면 정말 흥미로운 대학 미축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 한번 대학 리그에 대해서 더 자세히 다뤄봐야겠네요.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